사람은요, 기본적으로 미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계획이라는 것을 세웁니다. 실제로 인간은 이런 준비성 덕분에 더 강한 생존력을 갖게 되었다고 하죠. 그런데 문제는 말입니다. 인생이란 게 참 짓궂죠. 어느 날 갑자기 예고도 없이 내가 공들여 쌓아온 계획들을 한순간에 뒤흔들어 버리는 경우가 왕왕 있다는 겁니다. 힘들죠. 포기하고 싶고. 그래서 내일을 위한 계획보다 먼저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닥쳐도 그럴 수 있어 라며 툭툭 털어낼 수 있는 여유. 그리고 내가 이 상황을 이겨내지 못할 리 없어 라는 나 자신에 대한 단단한 믿음. 어느새 주말이 지나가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 또 힘차게 살아보시죠. 얼어있던 생명이 기지개를 켜고 새롭게 시작하는 계절 봄. 따뜻한 바람에 나를 맡겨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하는 옷을 입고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계절의 따뜻함을 느껴봐요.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따뜻하게 채워갈 여기는 조성근의 시사포인트. 저는 조인트의 근디 조성근입니다. 오늘의 시사인, 시사북스 유튜브 첫 출연이시죠? 아주 어렵게 모신 오늘의 게스트. 네, 진짜 어렵게 모셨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이 부 시사가 만난 사람들에서는 그죠? special guest 홍보팀 이사원과 어, 시사 이모저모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광고 보고 오시죠.
네, 조인트 일 부 시작해보겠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우리 시사 대표 부서죠? 대표 부서입니다, 진짜. 우리 디자인실을 책임지시는 권진희 실장님 모셨습니다. 어, 네, 제가 섭외했습니다, 제가. 그죠?
네.
<laughs> 정말, 정말 힘들게 모셨습니다. 박수 칠만 하죠? 또 치세요, 박수. 우리 권진희 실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시사북스 디자인실의 권진희 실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처음 나오셨죠?
<laughs> 네, 처음입니다.
유튜브에는. 네.
네.
그 전에도 제가 알기로 몇 번 컨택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때는 들은 척도 안 했어요.
그죠?
네.
네.
<laughs>
그리고 제가 보이는 라디오 시작했을 때 중간중간에 몇 번 말씀을 드리면 내가 거길 왜 나가?
네.
라고 항상 말씀을 하셨었는데 드디어 나오셨어요.
네. 네. 아니, 저는 이제 디자인실보다는 뭐 마케팅 본부나 편집부가 더 우선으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음. 네. 네. 아니, 왜냐면 실장님 이렇게 보면 제가 되게 얌전하고 조용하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좀 관종기가 좀 다분하시고 주목받는 거 은근히 좋아하시고 하시던데.
아니요. <laughs> 전혀 아닌데. 네.
뭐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우리 늘 보는 사이니까 우리 편한 사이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재밌게 수다 떠는 느낌으로 놀다 가시죠.
음, 네. 수다 떨다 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시리즈 그 표지가 굉장히 좀 변화가 컸잖아요. 그죠? 개정판 나오면서
네, 네. 네.
그 <laughs> 아니, 자꾸 신경이 쓰여요. 얼굴이 자꾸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 내가, 아, 왜냐면 우리 실장님이 하도 소두여가지고 제 옆에 있으면 사진 찍으면 장난 아니거든요. 저 괜찮아요, 진짜? 아, 되게 신경 쓰이네. <laughs> 자, 우리 착붙님 표지 시리즈.
네.
그게 요번에 완전히 색채가 바뀌었어요. 그죠?
아, 네, 네.
그리고 디자인 팀에서 벽에다가 표지 색깔별로 쫙 다 붙여놓고 선택하시는 것도 봤고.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솔직히 그거를 볼 때는 긴가민가 했었는데 이제 제가 제작 담당이다 보니까 인쇄소에서 막상 인쇄돼서 나온 걸 보니까 너무 예쁜 거죠.
어, 음, 감사합니다.
네, 서점에서 진열된 거 봐도 우리 거밖에 안 보여요.
아, 네, 네.
너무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clears throat> 저희가 몇 권 나왔죠?
지금요?
네.
아, 이게 시리즈인데, 어, 지금 일본어는 네 권 나왔고요.
네. 아, 일본어만 네 종.
예, 중국어 삼 종, 그리고 제 외국어는 일곱 종, 일곱 권 해서 지금 총 열네 권이 나왔고요.
음. 네. 네.
또 열한 권이 더 나올 예정에 있습니다.
그러면 총 스물다섯 권, 스물다섯 종이 이제 그 실장님이 정하신 컬러 베리에이션에 맞춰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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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저 혼자 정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이제 또 각 담당 디자이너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 저랑 이렇게 연구하면서 베리에이션 하면서 조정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우, 겸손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가 요거를 이제 계속 몇 달 동안 준비를 해오다가 드디어 첫 작품이 이제 지난달에 나왔어요.
음, 네.
소감이 어떠세요?
어, 그때 대표님께서도 물어보셨거든요.
음.
진짜, 어, 뿌듯함도 있고요.
음.
어, 제가 한 책 중에서 제일 보람이 있었던 책이 아닌가. 네.
아,
서점에서 보니까 뿌듯하긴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laughs> 네.
저도 서점을 갈 때마다 이제 그 광고 진열되어 있는 거 이렇게 보곤 하는데 너무 눈에 띄어요.
음.
네, 색깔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일단 사고 싶게 만드는, 예, 모양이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네.
자, 이번에 디자인 하실 때 가장 중점으로 두신 부분이 있을까요?
음, 저는 가장 신경을 많이 썼던 게 제가 뭐 개정판이거든요, 이게.
음,
그래서 기존에 나왔던 책과의 차별성을 아주 많이 두고 싶어 했고요. 그래서 제가 어, 사고 싶은 책을 만들고 싶었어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소장하고 싶은 책, 내가 갖고 싶은 책을 만들고 싶었고, 어, 그 경쟁 도서들이 많거든요, 일본 인문서들이.
많죠.
그 교재와의 차별을 두고 싶었어요.
음,
그러니까 음, 이 시리즈에 녹이고 싶어서 많이 연구를 했던 것 같고, 그리고 하나 이제 개인적으로 욕심이 났던 건 디자이너로서는 이 시리즈 책을 한다는 데에 대한 부담감도 있지만 좀 욕심이 많이 생겨요, 디자이너로서는.
음,
그래서 좀 많은 노력을 기, 기울였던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제가 이제 실장님이랑 이제 가깝게 우리 작업들 프로젝트 많이 진행하면서 그런 걸 많이 배워요. 아, 디자인이라는 게 그냥 내가 보기에 예쁜 게 다가 아니구나. 이런 거를 좀 많이 느끼고 이제 실장님이 갖고 있는 어떤 철학 이런 것들이 이제 드러나기 때문에 아, 그런 거 사실 요번에 우리가 캐릭터 잡을 때도 그랬어요.
음. 네. 아.
캐릭터 잡-, 예, 이 사파가도 직접 컨택하신 거죠?
음. 네, 편집자분들하고 편집부하고 이제 회의를 거쳐서 요 이티씨와 댕댕이로 이제 섭외를 하게 됐고요.
음,
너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셨고 저희 사파 디렉팅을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되게 재미있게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우리 홍보팀에서 저한테 이제 이런 굿즈를 만들고 싶다라고 해서 갖고 왔는데 제가 처음에는 안 된다 그랬거든요.
어, 어.
비싸서. 너무 비싸. 다른 쪽으로 만들자라고 했는데 네. 나온 결과물들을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죠? 이거.
이게 우리 캐리어에 붙이는 name tag이죠. 너무 예뻐요, 진짜.
네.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예뻐.
네.
너무 잘 만들었고, 그리고 진짜 감탄한 거는 이 아크릴입니다. 아크릴. 별거 아니잖아요, 이거. 그냥 강아지 한 마리 뛰어가는 모습 담겨 있는 건데 왜 이렇게 예쁜지.
댕댕이.
예, 저 뭐 하나 좀 줄 수 없어요.
댕댕이.
우리 수아 갖다 주고 싶은데 안 돼요. 살게. 살 수 있어요? <laughs> 어, 다행이다. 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는 좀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어, 아니 어학교재인데 디자인이 뭐 이렇게 중요해? 절대 아니죠.
음. 절대 아니죠, 요즘은.
네.
네.
책이 친근하게 느껴져야 볼 수 있는 거고, 그걸 어떻게 하느냐를 디렉팅을 이제 디-, 실장님이 하시는 거고.
네. 네. 네.
존경스럽습니다. 어, 전체 종 스물다섯 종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 시점에서 아, 이거를 통해 나의 디자인의 어떤 감성의 날개를 또 화-, 활짝 펼쳐주고 싶다라든지 뭐.
음. 네.
네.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할 말 없으면 넘어가도 되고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너무 고생 많이 하셔가지고 우리 실장님이 사실은 표지 디자인만 하시는 게 아니라 인테리어도 하시잖아요.
음.
그죠?
<laughs> 네 네.
다방면으로 너무 팔방미인으로 활동을 하고 계셔가지고 우리 대표님이 가장 신임하시는 분이시기도 하고, 그죠?
아 그거는 뭐 <laughs> 아닌 것 같고.
예? <laughs> 우리 직원들이 또 엄청 좋아하죠.
<laughs> 네.
실장님 엄청 좋아합니다. 실장님의 본성을 잘 몰라요, 직원들이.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멀리하고 있어요, 들킬까 봐.
어, 맞아요. 적당한 거리 꼭 유지해 주시고.
<laughs> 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네, 좋습니다. 자, 요번에 나온 우리 빈페이지에서 출간한 요 책도 나왔죠.
네.
사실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결이 다른 도서이기 때문에 저희 같이 기획을 할 때도 되게 걱정을 많이 했던 책이기도 합니다.
음 맞아요. 저희가 지금까지는 이게 디자인을 할 때 디자인보다는 좀 후가공에 에폭시나 뭐 좀 그런 걸 많이 했잖아요.
음.
근데 '왜 이거는 왜 안 반짝거리지?
네.
왜 이렇지?' 하면서 좀 저도 반신반의했었거든요.
음.
어 그랬는데 뭐 나오고 나니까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인쇄가 아니라 원청으로 다 된 표지예요.
음.
박이거든요. 이게 이것도 박이거든요. 어, 박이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한 호불호가 좀 있었어요. 하다가 요번에 왜, 어, 이거 왜 안 반짝거리지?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었거든요. 근데 요 책이 나오고 나서는 독자들이나 뭐 관계자들도 반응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기분도 좋고 보람 있게 만들었던 책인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 우리 실장님이 뭐 저한테 하셨던 말씀이 이 책 내용이 가볍지 않다 보니까 진중하고 무거운 책이다 보니까 이제 컬러감은 최대한 단순화시키고 어, 그렇다고 이제 너무 어둡게 가면 너무 무거워지니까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선택을 하신 거가 이제 원청이라고 말씀하셨었고, 그래서 사실 이 책은 내용적인 면이나 우리 디자인적인 면에서 봤을 때 독자들이 아마 쉽게 접근이 가능한 책은 아닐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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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청. 네.
쉽지 않아요. 이 책이 쉽지 않습니다. 저도 지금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딸이 있는데 항상 저도 걱정하는 거 그거거든요. 혹시 내 딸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내 딸이 누군가를 괴롭힌다? 어, 얘는 너무 착한 아이인데. 항상 이렇게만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어, 내 딸이 가해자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어, 좀 더 주의 깊게 들여다봐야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래서 이 책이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 이 책은 사실 어, 학부모님들을 타겟으로 했나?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기본적으로는 그렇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왕따 문제가 비단 이제 학교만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네.
직장 내에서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우리가 사회 전반에 걸쳐서 어디에 있든 이게 있을 수 있는 문제인데 그럴 때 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이 책이.
음, 네, 네.
아, 나는 항상 내가 피해자일까 봐 걱정을 하지만 내가 무심코 던지는 말들이 어떤 가해자의 언어일 수도 있겠다. 이런 것들도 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포인트가 요거죠.
네.
네, 요게 네, 소통 노트.
소통 노트.
참 깔끔해요. 그죠?
음, 깔끔.
네, 우리 실장님 로고도 이뻐요.
빈 페이지 로고.
그러니까 이것도 실장님이 하신 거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맨 처음에는 이게 그냥 노트처럼 돼 있었거든요. 네. 저희 디자이너가 엄마예요. 엄마가 느끼기에는 또 줄 라인이 있을 때 이걸 다 채워야겠다는 그런 강박감이 있대요.
부담감.
어, 부담감.
네.
<laughs> 부담감이 있대요. 그래서 되게 음, 설득 쓰기가 좀 어렵다는 말을 해주더라고요.
음.
아, 저희.
그랬는데 또 라인을 빼니까 너무 허전해서 노트도 몇 개 사보고 해보니까 이런 이렇게 격자무늬 이렇게 조그만 이렇게 라인이 있으면 쓰기도 쉽고 그리고 뭐 이런 데다 그림도 그릴 수 있고요. 그래서 좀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요 소통 노트 내용은 사실 엄마와 아빠 그리고 자녀 간에 서로 좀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하자라는 노트인데 진짜 좋죠.
네.
네, 제가 저희 아이와 이걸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제가 우리 딸에 대해서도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적다 보니까 아는 게 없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어.
친한 친구들 이름도 제가 웬만큼 알거든요. 근데 이게 반 친구인지 아니면 동네 친구인지 이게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이런 것들 하면서 좀 보려고 하고, 그리고 이게 우리 실장님이 심혈을 기울이신 이 디자인, 요 진짜 예쁘죠? 네.
뭐 제가 혼자 한 건 아니고요.
네.
모든 디자이너들이 같이 한 거니까요. 네.
네, 우리 겸손하신 실장님.
네. 그리고 요게 지금 보면 만화로 돼 있어요. 만화로 돼 있고 좀 내용은 무겁지만, 어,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고 근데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쵸.
네.
어... 네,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볼 때는 이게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제가 이걸 네 번 봤거든요. 점점 시간이 줄어요. 금방 읽힙니다. 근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랑 같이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서점에서는 분류가 여기에 만화책이지만 에세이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에세이로.
우리 서점을 담당하시는 분들도 어, 이 책은 내용 자체가 에세이다. 너무 에세이로 분류가 되어 있고, 네, 서점에 가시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음. 참고로 엄마의 그 나레이션이 되게 좋아요. 그거만 따서 읽으셔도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 맞습니다.
네.
보통 쉬는 날엔 뭐 하세요, 실장님?
저는 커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커피 중에서도 에스프레소를, 에스프레소를 좋아해요.
라떼. 어? <laughs> 취향이 바뀌셨네.
그래서 네.
아니, 어,
그래서 좀 뭐 에스프레소 바를 많이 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좀 에스프레소 막 먹고 그리고 좀 저는 맛집, 또 이렇게 비싼 맛집 말고요.
아, 음,
노포 같은 맛집 찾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제가 걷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아, 맞지.
그래서 뭐 둘레 주말에는 만 오천 보 이상 꼭 걸으려고 네네 노력하고 있어요.
어, 하루에 일주일 동안이 아니고.
아니 하루에요.
이야.
음, 그 정도. 네, 재미없죠?
네, 제가 실장님이랑 몇 번 걸어봤죠?
네네.
몇 번 <laughs> 걸어봤는데 그 가는 다리로 잘 걸으세요.
<laughs>
어, 정말 잘 걸으세요.
음. 실장님보다 제가 잘 걸어요.
아, 그러니까 그건 확실해.
네. <laughs>
저는 이제 무거우니까.
네.
근데 맛집을 다니신다고 하셨어요.
아, 네네.
맛집은 왜 가시는 거죠?
맛집이요?
아니.